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입니다. 헨입니다.
헨입니다. 아, 적응 안 되네. <laughs>
여러분, 오랜만에 또 저희가 항상 이렇게 two shot으로 있으면 뭘 할 건지 아시겠죠? 또 치킨을 먹을 거예요. <laughs> 치킨 먹방을 찍으면서 솔직히 오늘 가장 주된 촬영의 목적은
치킨임.
<laughs> 면접썰을 풀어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 치킨을 먹으면서 <laughs> 오늘은 저희가 했던 대학 면접 그리고 입사 면접, 네, 이렇게 두 가지를 오늘 간단하게 약간 이렇게 대화하는 형식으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면접. 넹! 망고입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망고입니다.
망고?
<laughs> 정신없어.
8.
귀여워. 어머나. 그래서 오늘 준비한 치킨은 오! 약간 신상인 것 같은데 BBQ 뭐였지?
이름이 뭐죠?
서프라이드 치킨.
서프라이즈.
서프라이드 치킨.
서프라이드.
약간 후라이드와 양념의 조합이라는데.
오, 스멜.
<laughs> 맥주, 맥주.
이거 다 먹으면 류승민 잠듭니다.
<laughs> 치사량, 치사량.
Cheers! 잘 먹겠습니다.
일단 치킨을 먼저 하나 먹어보자. 다리 두 개.
좋아. 뷰티 유튜버. 안 되는데, 안 되잖아요.
<laughs>
여보세요.
이거 됐다, 됐다. 아, 됐다.
맛있겠쥬? 짠.
진짜 진정한 cheers. <laughs> 개맛있어. 튀김옷 무엇? 야, 개맛있다.
튀김이 개바삭합니다.
진짜
안에 너무 촉촉해. 맛있어.
맛있어. 먼저 제가 고등학교 면접을 얘기를 드리자면 수시를 6개를 넣었는데 다 경영학과로 넣었어요. 그래서 그 약간 위에서부터 이렇게 좀 차례대로 <laughs> 약간 거기에도 좀 가능성 있는 걸로 몇 개 <laughs> 넣고 면접은 딱 2개를 봤어요.
나도 그랬어. <laughs>
건대랑 경희대 이렇게 2개를 봤고 아직도 날짜가 기억나는 게 10월 25일, 26일 이렇게 봤나?
수능 전이네.
그래서 토일 이렇게 봐서 대구에 있었으니까 서울의 사촌 언니 집에 올라와서 이틀간 있으면서 면접을 봤었는데 처음에 먼저 경희대를 보고 일요일에 건대를 봤죠. 면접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 이유가 약간 면접에서 떨어지면 억울할 것 같아가지고 1차는 붙었는데 면접에서 떨어지면 리얼 억울할 것 같아서 면접 준비를 좀 많이 했어.
그치, 그치.
어떤 준비를 했냐면 일단은 예상 문제를 다 뽑아가지고 저는 자소서 모임이 있었어요. <laughs> 우리 학교에서 자소서를 좀 중점으로 써야 하는 친구들끼리 모아가지고 자소서를 봐주는 그런 모임이 있었어요.
음,
한 대여섯 명? 그 친구들이랑 같이 모의 면접을 한 거지.
음,
그래서 진짜 그 사람들이 면접관이 돼서 내 자소서를 봐주면서 할 만한 질문을 해주고 뭐 이렇게 진짜 면접 분위기를 내면서 약간 면접 연습을 좀 했죠. 경희대 면접은 생각보다 쉬웠어요.
음.
약간 느낌이 이런 느낌도 있었어. 좀 뽑아놓을 애들 뽑아놓고 여기서 가르는 느낌? 뭔가 이미 점수가 좀
내가 뽑혔구나 싶었니?
뭐 아니면 도. 그러니까 내가 뽑혔거나 아니면 애초에 떨어질 애였어서 면접에서 그냥 이렇게 조금만 물어본 건가?
음, 음. 아, 몇 개 안 물어봤어?
몇 개 안 물어봤어요. 면접이 10분에서 15분이었는데 몇 개 안 물어보고 경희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면접 질문은 뭐였냐면 생각보다 내신이 낮네요? 였죠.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지방 일반고에서 2.01인가를 받았으니까 그렇게 높은 내신 아니었지. 막 명문대를 지원할 만큼 다 1점대니까. 그래서 왜 이렇게 내신이 좀 낮을까요? 뭐 이런 걸 질문했어가지고 잘한 대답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좋아하는 과목에 치중하다 보니까 못하는 과목을 못하게 되더라. 예를 들면 역사라든지.
나 한 명 몇 명 들어갔어?
1대1! 경희대 1대1.
음, 그러니까 지원자들은 밖에 다 있고, 한 명씩 들어가서?
1대1이고 응. 응, 응. 그리고 면접관은 3명.
음,
그리고 약간 분위기가 생각보다 그게 딱 있어. 한 명은 분위기 잡으셔. 이렇게 펜 돌리시면서 이러고 있고, 한 분은 웃으면서 이렇게 자소서만 계속 보셔.
지켜봐라.
웃으시면서 여자분이.
음,
그리고 한 분은 굉장히 이렇게 웃으면서 약간 속을 알 수 없는 듯한 표정? 뭔지 모르겠지?
모르지.
<laughs> 솔직히 내가 경희대 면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 뭐냐면 이거였어. <laughs> 어떤 사람이, 여자분이 나한테 디베이트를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내가 디베이트 관련 활동만 50개 넘게 했잖아. 그래서 무슨 주제를 하나 거기 적혀있는 걸 대면서 이 주제에서는 어떤 찬성과 반대 어떤 역할을 맡았으며 그 찬성과 반대에서 역할 맡은 거에서 설명을 좀 해봐라. 진짜 했는지 안 했는지 보려고 그러셨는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내가 그때 주제가 뭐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찬성과 반대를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막 지어냈어. 기억이 안 나는데 당황한 티를 내고 싶지 않아가지고 막 아 이거는 막 이러면서 되게 뻔뻔하게 막 지어냈는데 약간 표정이 아리송했는데
음, 아, 지어냈네.
<laughs> 근데 당황하지 않았다는 걸 좀 크게 봐준 것 같은?
뭔 느낌인지 알겠어?
너무 맛있다.
진짜 나 말하는데 계속 먹고 싶어가지고.
진짜 약간 매콤하다.
응, 조금.
벌써 한 개 클리어했다.
그러니까 경희대 면접에서는 진짜 별거 안 물어봤고 거기서는 상황 면접이란 걸 했어. 그 맨 처음에 질문을 주고 그 질문을 밖에서 10분 동안 생각할 시간을 주고 그거를 들어와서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해야 되는 거지. 그걸부터 시작을 하는데
어떤 거였나?
기억이 안 나. 근데 약간 사회적 이슈 그런 거 있잖아.
늘 그런 거 잘 모르잖아.
그때 신문을 얼마나 읽었는지 알아? <laughs> 그 딱 시즌에만 <laughs> 신문을 엄청 읽고.
교수님들 이걸 보십시오.
<laughs> 하나도 모릅니다.
앞으로 생각하십시오.
하나도 모릅니다. <laughs>
아유, 근데 어떡해요? 수능 공부도 하면서 면접 공부도 하면서 자소 쓰면서 사회 뉴스를 봅니까?
맞아. 어떻게 다 알아.
진짜.
진짜. 다른 사람이 있긴 있더라 근데. <laughs> 이거를 보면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문제를 보여주는 그 테이블에 앞에 면접을 하시는 교수님들 이름이랑 다 있더라고. 무슨 학과인지? 근데 경영학과 면접인데 경영학과 교수님이 안 보십니다.
엥? 그러면?
다 생물학과 막 음대? 이렇게 계셨어.
뭐지?
우리 방에. 이게 방마다 면접관이 다르긴 한데 이게 우리 반에는 그래가지고 아, 경영학과라서 꼭 경영학과 사람들이 보는 건 아니구나 이 생각을 했지. 건대 면접썰이 진짜 웃겨. 건대가 그거였어. 그 뭐지? 2차 면접이 100%. 1차는 서류였는데 2차에서 무조건 면접으로 가르는 거지. 그래서 진짜 면접을 개잘 봐야 되는 그런 그거였는데 그래서 좀 면접 시간도 엄청 길었고 근데 면접관이 한 명, 그리고 나 들어가는 사람 한 명.
음,
그래서 진짜 1대1 면접인데 생기부에 있는 거 그 생기부에 있는 거랑 자수서에 있는 것만 다 묻더라.
음, 거기 안에서만.
진짜 무조건. 처음부터 영어 면접을 해.
Oh my god.
나한테 자수서 1번을 영어로 설명하라 했어, 말로. 근데 1번이 어렵잖아. 그 공부 방법. 공부해가지고 어떻게 학습적인 능력을 얻었는지, 그러면서 뭘 배웠는지 쓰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그 사회문화 그거에, 근데 그걸 영어로 말하라는 거야. 약간 그런 거잖아. 생산지향적인 뭐 이런 거나 이런 건 그걸 영어로!
아, 음, 당황스러워.
이제 고3 막 졸업한 사람한테.
당황스러워.
내가 영어로 했는데 웃긴 거는 1번을 안 했어.
그러면?
내가 공부한 걸 했어. 그러니까 나는 뭐 경영학과 저기 공부를 좀 열심히 했고 그거를 교과서에서 좀 볼 수 있었으며 이런 얘기를 했어. 그거를 1번 자수를 얘기해야 되는데. 그래서 근데 엄청 절대 당황하지 않고가 포인트야.
음,
당황 안 한 척하면서 막, 아, 나 영어 개 잘하는 척하면서 막 I studied 막 이런 거 이런 거 얘기했지.
자연스럽게.
근데 그랬더니 <laughs>
전도.
아니 그랬더니 그 면접관이 여자분이셨는데 안경을 끼고 계셨는데 여자가 안경을 살짝 내리면서 이런 표정을 지으셨어.
뭔 개소리야!
<laughs> 이거 뭔 개소리야! 약간 이런. 그래서 내가 아 망했다. <laughs> 아 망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왜 경영학과를 오려고 하나요? 그리고 왜 하필 건대인가요? 이거 두 개.
음, 하고 있냐?
내가 근데 약간 그런 게 건대에서는 너무 할 말이 없는 거야. 솔직히 막 스카이나 막 이렇게 경영학적으로 중점이 된 학과나 이런 거는 좀 할 말이 있잖아.
음,
근데 왜 하필 건대예요? 했을 때 할 말이 없잖아.
맞아.
그래서 그 엄청 넓은 곳에서 넓은 세상을 향해 갈 수 있는 약간 밑받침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내가 이 큰 곳에서 큰 곳에 더 나아갈 수 있는 시각을 그 시야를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개소리를 했지.
임기응변이 이렇게 좋습니다, 이 친구가.
그 약간 학교 슬로건이나 학교에서 밀고 있는 단어나 학교에서 지향하는 그런 슬로건 있잖아. 그걸 외워가야 돼. 그래서 내가 건대에서 막 얘기를 해서 마지막으로 할 말 있나요?
아,
라고 물었을 때 건대가 그거야.
설마, 설마.
그 큰 그릇을 큰 사람을 약간 지향하거든? 그 약간 자기들이 크니까 그러니까 그릇을 키워가지고 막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릇을 얘기했지. 그 건대처럼 큰 그릇에 담을 수 있는 정말 더 큰 그릇이 되고 싶다. 뭐 이런 얘기. 왜 사람들 빛과 소금 막 이런 거 얘기 많이 하잖아. <laughs> 절대 그런 거 얘기하면 안 돼. 그래서 나는 그때 그릇 했는데 그때 그 안경 내리셨던 분이 안경을 다시 쓰면서 오 이래.
흔한 거 하면 안 되지. 아, 그거 덕분인가?
그릇 딱 보니까 <laughs> 진짜로 진짜로 <laughs> 진짜로 내 생각엔 서류에서 뽑아놓는 것 같아.
탈락, 합격.
경희대는 약간 좀 뽑아놓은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음,
그 면접에서 뒤엎는 건 진짜 힘든 것 같아. 진짜.
맞아.
좋아 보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또 비슷한 수준의 친구들끼리 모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 아, 그리고 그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면접을 볼 때 화장이나 이런 거 얼마나 하시고 가셨는지, 기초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거 물어봤는데 나는 그 투명 렌즈를 꼈고 원래 안경을 꼈었는데 인상?
음, 아,
그러니까 처음 보여지는 인상?
인상.
맞아. 근데 그런 게 중요했는데 그래서 머리를 하나로 위로 묶지도 않았어. 한 이 정도? 딱 해가지고 이 정도로 묶고 여기 실핀 탁 하나 꽂고 앞머리에 <laughs> 그 투명 렌즈 끼고 막 눈썹 진짜 안 그리고 그런 거 안 그리고 그 선크림 하나 바르고 약간 코랄빛 엄청 연한 립스틱 하나 바르고 그게 끝이었어. 근데 약간 색조 화장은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좀 커가지고 말티 날 것 같아서 조금 교복을 입었으니까 최대한 단정하게 하자 해서 머리도 쫙 검은색에 쫙 해가지고 그 딱 서클도 안 돼.
그렇지.
그 투명 렌즈 딱 끼고.
근데 뭐 회사 면접 때도 짙은 화장은 다들 피하잖아. 어딜 가든 그런 것 같아. 드라이 하시나요? 청소기.
머리 열심히 말르세요. 아, 청소기인가? 그럼 이제 입사. 아, 일단 해인이는 대학을 다니는 와중에 간 거였고.
저는 휴학을 했고요.
맞아. 그리고요?
<laughs> 말씀 좀 해주세요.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휴학하고 진로 결정이 안 됐었어요.
음,
그래서 학교를 쉬어야겠다 싶어서, 왜냐면 다음 학기도 다니면 곧 4학년인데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데 길이 없잖아.
맞아.
그래서 일단 휴학을 해야겠다 싶었는데, 그러면 내가 방송국 가는 게 꿈이니까 방송국에서 일을 하자 이렇게 해서 휴학을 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죠.
음, 음, 음.
<laughs> 아버지가 좀 많이 보수적이셔서 휴학을 안 하고 스트레이트로 졸업을 하고 빨리 취직을 해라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서 PPT를 만들었어.
휴학 계획 PPT?
내가 PPT를 좀 잘 만들어서 아는 과가 그쪽 관련이다 보니까 휴학하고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
<laughs> 음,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정보를 받고 나도 채용 공고를 이렇게 보게 됐죠.
음,
그 사이트를 알게 되어서.
음.
제가 지금 KBS 사회부에 다니는데 사실 사회부가 뭐 어떤 건지 잘 몰랐어요. 뉴스를 잘 보지도 않았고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겠고 잘 설명도 뭉뚱그리 적혀 있었어요. 뭐 뉴스 제작 지원. 그래서 일단 넣었는데 된 거예요.
된 거지.
자소서에서 이렇게 쭉 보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하나씩 던지는 그런 거였는데, 특기가 에디팅인데 이거는 무슨 뭐 어떤 거 말하는 거예요?
음, 음.
뭐를 만드는 건가요? 아니면 직접 뭔가를 편집하는 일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셔서
진짜 궁금한 거 물어봤네.
거기서 대답을 하니까 또 거기서 추가로 그럼 휴학 끝나고 나서는 뭐 할 거예요?
음,
이렇게 물어봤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했구만.
그래서 연장선이 되는 것들을 그래서 휴학 관련해서는 물어볼 줄 몰라서 당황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휴학 PPT를 만들어 봤기 때문에 술술술술 얘기했습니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 여기 진짜 일하고 싶다. 나 여기 진짜 공부하고 싶다.
그게 진짜 중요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면접을 보고 나면 팀장님들이 한마디씩 던지는 거에서 지금 원래 일하던 언니가 말해준 거는 내가 제일 일을 하고 싶어 보였다.
맞아. 중요해.
뭔가 의지가 있어 보였다. 진짜 얘만 하고, 얘는 진짜 하고 싶구나 이게 보였다고 하셨고,
그러니까 아까 혜인이가 말했잖아. 나는 이걸 잘할 수 있고 이걸 잘할 수 있다. 근데 그거를 살려서 여기서 진짜 일하고 싶다. 이게 중요한 거지. 나 이거 잘하고 나 이거 잘한다. 그러니까 뽑아. 이거는
대화하듯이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뭐 물어보면 내가 말하고 내가 혼자 웃고 그런 것도 <laughs> 그냥 대화하듯이 생각했기 때문에 아 제가 그걸 잘한 것 같아서요. <laughs> 이러고 같이
아, 맞아, 맞아. 중요해. 그런 뻔뻔함이 좀 자신감?
뻔뻔해야죠.
응, 응.
우리 막 같이 일하는 행정 언니들은 뭐 관련 자격증도 엄청 많이 가지고 있고.
개웃겨. 없잖아.
나는 없죠.
자기소개 어떻게 했냐?
자기소개?
응.
자기소개를 시킨대, 인사부에서.
응.
그래서 준비해 갔다. 1분 내외로 그런 거 있잖아.
응, 맞아. 뭐 했어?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실제로 뵙지 않았기 때문이야.
아, 안 했구나.
막상 들어갔는데 안 시킨 거지.
음.
들어가니까 바로 본론부터 갔어.
음. 대학 면접에서 나는 둘 다, 경희대, 건대 둘 다 들어가자마자 앉자마자 자기들이 이 할 질문이랑 그걸 정리하면서 나한테 먼저 말을 하게 시켜.
음,
자기소개 간단하게 하고 시작할까요? 이렇게. 준비한 걸 하는 거지.
뭐라고 했어? 해봐.
나는 약간 1분 이러면 길 것 같아가지고 약간 나는 좀 짧은 거 진짜 좋아하거든?
음,
그래서 좀 짧게 했는데 나를 경영하고 회사를 경영하고 더 나아가 세계를 경영할 <laughs> 류승민입니다. <laughs> 약간 그런 걸 중시했어. 나는 내가 꿈을 갖고 있고 목표가 확실한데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꼭 경희대 경영학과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음.
내가 그 대학 목표가 굳이 경희대 경영이 아니라 대학 진학 이게 다가 아니라 뭐가 있는데 그거를 하려면 여기서 공부를 해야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여러분 근데 이거 치킨 진짜 맛있어요. <laughs> 한 번씩 먹어보세요. 꼭. 이거 진짜 맛있어요. Stir fried. Fried. <laughs>
뉴스를 보시는 분은 알겠지만 사회부 뉴스는 뭐 기본적으로는 사건 사고, 그러니까 불 난 거, 교통사고 난 거, 좀 그런 일들을 다루고요. 법원 일도 다루고, 그리고 뭐 막 빼빼로데이 이런 유치한 기념일 말고 진짜 달력에 적혀 있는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세계 난민의 날 이런 거를 다 특집으로 기획하고 그런 부서인데, 전 거기서 기자님들이 기사를 작성하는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뭐 구체적인 지위를 궁금해 하신다면 Assistant Director입니다.
Assistant Director. 좋아요.
AD입니다.
AD.
<laughs> 2년 계약으로 들어갔고요.
2년 뒤에는 학교 돌아갈 예정이시죠?
휴학하고 학업을 마치고 공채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laughs> 너무 TMI입니까?
아니요. 나중에 해인이 Q&A를 할 예정이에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언젠가 한 번은 꼭 해인 특집, 해인 Q&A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키 몇이에요? 남자친구 있으세요? 유승민 어떻게 생각하세요? 김망고 키운 지 얼마 되셨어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고양이 질문 많이 했으면 좋겠다.
<laughs> 내 질문도 좀 받아줘. <laughs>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 아니지만 간단하게 약간 입사? 어? 입시? <laughs> 입사?
<laughs> 취했다, 취했다. 얼굴 빨간 것 봐.
야, 이거 반도 안 먹었네, 취했다.
입시, 입사, 면접을 이렇게 약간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전부 다 읽어보고 있으니까
이번 건 제가 유튜브를 볼게요. 답글을 달 수 있으면 달아볼게요.
좀 봐줘라, 딴 것도! 좀 편하게 생각하시고 입사랑 입시 다 성공하셨으면 좋겠네요. 응원합니다.
당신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BBQ. BBQ가 함께하죠.
이렇게 연기해야 돼?
여담이지만 이거 제발 시켜 먹어주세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름 뭐라고 했지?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여러분 그럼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에 언젠가 또 나올게요.
안녕!
<laughs> 안녕!
Let me tell you, baby, don't need no diamonds on my body, got no green in my eyes. Can you feel me? Yeah. Get a brand new Bentley. I tell you now, it makes no difference. Just want all of your time. Yeah. Won't you kiss me?